서울시 자치구의 자주성을 높이기 위해 서울시가 자치구로 내려보내는 재원인 교부금 비율을 조정해야 한다는 주장이 서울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서울시는 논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강경훈 시민협력과장입니다.
서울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 행정사무감사, 시 행정국장을 상대로 한 감사에서 교부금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대덕화 건강한 자립을 위한 정책 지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박수빈 의원은 현재 보통세의 22.6%인 조정교부금 재원을 정부 권고안인 23.3%로 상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울시 전달이 관련해서 지원할 인력만 해도 4천.
서울시가 교부하는 재원을 늘려 자치구의 재정자주도를 높여야 한다는 겁니다.
이 재정 자주도가 높아져야지 각 자치구가 자체 사업을 충실히 실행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2015년에 행안부가 조정교부를 이제 23.3%로 해라라고 권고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아직도 서울시는 26.6%에 지나지 않아서
이에 대해 서울시는 조정교부금 제도 개선을 진행하고 있다며 여기에 지방자치를
이건 좀 신청 도우면 저희들이
간담회에서 충분히 논의되었으므로 곧바로.
강화하는 방향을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서울연구원 기본과제로 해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서울연구원 기본과제요. 과업지시서를 아마 작성하실 텐데 지방자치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해야 된다라는 점이 들어갔으면 하는데 그 부분은 반영되어 있습니까?
당연한 말씀입니다.
네, 반영해 주십시오.
반영하겠습니다. 예.
교부금을 구성하는 일반 조정교부금과 특별조정교부금의 비율 조정 문제도 거론됐습니다. 박 의원은 자치구에서 비교적 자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조정교부금의 비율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각 자치구에 대한 예산 배분 기능이 약화될 수 있어 불평등을 낳을 수 있다며 난색을 표했습니다.
일반 조정교부금 비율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치구의 자주권을 좀 강화해야 된다. 이 방향에 대해서 검토를 하시고.
그 재원을 조정하는 역할도 서울시 같은 경우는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아까 전에도 위원님 말씀하셨지만 강남 서초 송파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 재원을 많이 공동과세로 뺏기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또다시 특교를 가지고 조정교부금을 가지고 전체적인 자치구 재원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또 어디 또 다른 특별한 또 자치구는 불이익을 받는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방분권에 있어 최대 핵심인 재정분권, 재정의 자율성과 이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재정 불평등을 해소할 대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